제 발로 루브르 박물관을 찾은 조각상 세훈님을 본 게 꽤나 큰 충격이었는지 루이비통 파리 본사에서는 그를 뷰티풀 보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와, 뷰티풀 보이.
그때부터였을까요? 루이비통뿐 아니라 파리의 명품 브랜드들은 세훈님에게 끊임없이 러브콜을 보내며 애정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프랑스 럭셔리 브랜드 디땡에서는요, 세훈님을 ambassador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Wow.
Ambassador로 함께하게 된 그에게 엄청난 선물을 보내기도 한 디땡. 꽃일까요? 향수, 옷, 전부 아닙니다. 그 선물의 정체는 바로 명품 브랜드 디땡과 신발 브랜드 에어조땡이 콜라보한 일명 에어디땡 운동화.
바로 엄청 비싸잖아요.
이거 엄청 이슈였죠, 이 슈즈가.
네, 난리였어, 저거.
컬렉터들의 수집 욕구를 폭발시키는 이 운동화의 정가는 무려 300만 원. 하지만 이 신발은 300만 원이 있다고 아무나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약 13,000종만 한정 판매된 이 제품은 무려 625대 1의 추첨 경쟁을 뚫어야만 구매 가능한 신발이라고 합니다.
와우.
그 희소성만큼 resell가는 점점 더 상승. 동학개미 놀라 쓰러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는 이 신발의 최대 resell가는요?
아, 얼마나 비쌀까?
약 1,000만 원!
아,
와, 대박이다.
정가에서 무려 330% 상승한 가격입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네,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세훈님이 SNS에 직접 인증한 사진으로 그 귀한 신발의 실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와.
야, 저 편지도 썼네요. 말로만 듣던 에어디땡의 엄청난 아우라가 느껴지죠? 보통 신발을 선물하면 상대와 이별한다던데요. 왠지 이 신발을 받으면 선물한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지겠는데요. 신발 선물은 이별 공식도 막을 수 없는 디땡과 세훈님의 우정이 평생 지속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사세 엄청 비싸 명품이 픽한 아이돌 4위는 약 1,000만 원의 신발을 소유한 엑소의 세훈님이었습니다.